가을 겨울 daily로 신을 뉴발란스 9 시리즈 하나 살려고 찾아 나섰습니다. 먼저 뉴발 최고 존엄인 992입니다. 도톰한 굽의 짧은 앞코가 전체적인 실루엣을 묵직하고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일자fit wide fit 할 거 없이 다 잘 어울립니다. 색감 배색도 매력적이고 뒷굽의 묵직한 느낌도 포스 있고 퀄리티며 디테일한 디자인까지 기가 막힙니다. 역시 인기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근데 가격 보고 빠르게 포기합니다. 그래서 보급형 느낌으로 30만원대인 993 찾아봤습니다. 992보다 굽이 낮고 midsole 소재도 992가 더 풍부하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각도 좀 볼록합니다. 992는 날렵하다면 993은 각이 덜 잡힌 느낌입니다. 그리고 992가 깔창도 더 푹신하고 신발끈도 더 쫀쫀합니다. 그리고 993이 앞코도 더 길고 혓바닥도 더 길고 로고도 더 커서 formal한 맛이 덜합니다. 색감도 빈티지한 맛이 덜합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shape과 디자인이 비슷해서 그나마 비슷한 느낌 낼 수 있습니다. men's 사이즈보단 womens가 shape이 날렵하고 혀도 짧고 로고나 폰트들이 더 작게 나와서 992와 더 비슷합니다. 그래서 남자들도 size up하고 womens를 많이 신습니다. 그래가지고 993 womens가 일단 1순위입니다. 그럼 993으로 기준 잡고 다른 모델 비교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991 V1과 V2입니다. 뒤는 도톰하고 앞쪽은 날렵한 shape으로 클래식하고 빈티지한 맛이 진합니다. 그래서 호불호가 갈리고 코디할 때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너무 wide fit에 신으면 앞코가 뾰족해서 안 어울리고 slim한 fit에 신으면 뒤가 도톰해서 어색합니다. 적당한 regular fit에 신어야 멋을 살릴 수 있습니다. V1은 gray보다 네이비가 인기가 많고 다른 색은 실버밍크랑 크림 베이지가 unique하니 괜찮습니다. V2는 착용감이 많이 좋아졌고 디테일과 색감도 더 이뻐졌습니다. 전체적인 shape은 비슷하지만 앞쪽 midsole이 좀 더 두꺼워져서 조금 코디하기 쉬워졌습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코디를 잘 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합니다. 다음은 고급 러닝화 라인인 990 시리즈입니다. 먼저 V1은 heritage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클래식한 모델입니다. 574 신었네 할 수 있지만 색깔이며 소재며 shape이 절대 비교 불가한 다른 신발이니 화나게 하지 말아 주셨으면 합니다. 디테일이 더 깔끔하고 날렵하게 각 잡힌 shape의 높은 quality 고급스러운 색감까지 한번 빠지면 색깔별로 모으게 되는 마성의 신발입니다. gray가 베스트고 네이비도 인기가 있고 블랙도 괜찮습니다. 이런 깔끔한 코디의 예술과 감성으로 평생 신을 수 있는 신발입니다. 하지만 저는 섹시한 게 좋아서 패스입니다. 그 다음 V2는 여기가 마음에 안 듭니다. 다음은 V3입니다. 993보다 shape이 더 날렵하고 스포티하면서 세련된 느낌입니다. 착용감도 더 푹신하면서 쫄깃하고 midsole에 카본이 들어가 있어 안정감도 좋습니다. 옆라인도 완만하게 떨어져서 무난하게 코디하기 좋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30만원대로 993이랑 비슷한데 클래식한 맛과 뒷굽의 포스가 약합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2000이 할인 줄 압니다. 저는 오늘도 화납니다. V4도 미니멀한 느낌이고 호불호 갈리는 디테일이 들어갔습니다. 블랙 실버와 gray 실버가 나쁘진 않고 구하기도 쉬운데 이쁘진 않습니다. 단색 컬러 모델들이 이쁜데 비싸고 구하기도 힘들어서 패스합니다. V5도 있습니다. V4랑 비슷한 미니멀한 느낌이고 호불호 갈리는 디테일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triple black이 이쁜데 가격이 30 중후반입니다. 세상에나 V6도 있습니다. 가장 최신 버전으로 수십 년간의 러닝화 기술력이 들어간 고급 러닝화 모델입니다. 길쭉한 앞코에 날렵한 shape이 스포티한 느낌이 나고 색감과 배색 라인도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굽은 높아 보이지만 신으면 푹 당겨서 실제 굽은 엄청 높진 않습니다. wide 팬츠로 넓게 덮어서 코디해야 이쁘고 그냥 신기에는 앞코가 길어서 징그럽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컬러 모두 정가 아래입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